슈퍼 핸드크림 뭐 이런 식으로 해갖고 뿌리는 것도 있고 바르는 것도 있고 여러 가지 있어.
어, 뿌리는 거 맞.
어, 여러 가지 있어.
돈.
미끄러졌다, 미끄러졌다. 뒷발 미끄러졌다. 왼쪽, 왼쪽. 되게 비었었는데. 일단 이놈의 영감들이 야투일이 워낙 좋아가지고,
음, 음.
어, 야투일이 워낙 좋아가지고 인간들이 많은 데 가서 웬만한 레벨에서는 안 져. 고생했어 형님.
수고하셨습니다.
찜질 많이 하시오 형님. 찜질 하시오 형님. 전파 전파!
네.
전파 십사 초. 아, 이거 세우지 마. 이거 이거 굴려놔 빼라.
어.
어.
공이 말했어. 공이 아, 공이가 넘어갔네.
형님, 민수 형님, 그거라도 파울이야 형님, 파울이야. 아니 형님이 파울이라고. 어. 뒤에서 달려들어 부딪혔잖아. 파울이라고. 계속해, 계속해.
공 아까 저 팀이랑 할 때 몸싸움을 해보니까 근데 부영임이랑 붙다가 저 붙으니까 분홍색가 막 붙어보니까 어, 할만, 엄청 할만하더라고.
야가제. 왜냐면 힘이 문제가 아니라 몸싸움하는 방법을 몰라서.
그 할만하더라고. 편하더라고요. 보니까 딱 수비하기.
에이, 뭘 들어와. 지금 태빙이 다리 근육 다친 게 아직 안 올라와가지고 저, 저게 뛰는 게 안 돼.
형님이 살이더라고 아까.
<clears throat> 왜냐면 또 터질까봐.
자기가 자기가 막 어, 자기가 말을 하면서 뛰대. 뛰면 안 돼, 뛰면 안 돼 하면서. 삼 점.
어, 잘 들어간다.
어, 잘 들어간다.
그쪽이 이십이다. 해줄게, 해줄게. 아, 다 참, 그 영감들 말 많네, 그. 지기는 싫어가.
와, 성우님 던질라다가 힘들어서 못 날아가고 안 던졌어. 독일한테 던질라다가 힘들어서 못 던졌어.
우리는 안 보입니다, 여기서. <laughs> 여기서 안 보입니다.
아니 그걸 여기서 보일 거라고 여기다 물어보면 어떻게 얘기해줘?
우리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어떻게 얘기를 해줘 우리가?
갖고 사면 안 보입니다.
제일 먼 사람들한테 그걸 물어보면 어쩌자는 거야. 화이트볼이에요. 화이트볼이에요. 화이트볼. 화이트볼이야. 성우겸이 자꾸 밀면서 나갔어.
쭉 나갔으니까, 어, 나가니까.
화이트볼이야. 형님들이 희한한 게 정리,
쓰리. 와우!
형님들이 희한한 게 정리 안 되는 상황에서 내가 그냥 얘기하잖아. 어 한다. <laughs> 내가 어 한다. 사람들 착해갖고
내 일반 생각 느꼈.
아무 말 안 하잖아 뭐.
어, 그러니까 정리해 주는구나 싶더라고.
<laughs> 근데 자꾸 슬라이딩 하면서 나갔기 때문에 덕마임이 터치가 안 돼. 될 수가 없어. 화이트볼이 맞아. 어, 다 높다. 높다, 높아. 가자, 용성몬.
와, 이거, 진짜 들어가.
동생님이 옛날에는 드리블이 안 될 때 저런 드리블 자체가 안 됐어. 주고 그냥 빠졌어. 밖에 다 들어가. 근데 이제 드리블이 되니까 하나 제끼려고 하는 거야.
음.
근데 뒤에서 다 서 있어 보니까 공간이 없어갖고 못 파는 거야. 금방도 동길이 몇 주에서 공 잡았잖아.
들어갔나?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갔죠?
에어볼이야, 에어볼.
아, 나갔네.
동길이 몇 잡았는데 그냥이 안으로 뛰었잖아.
응.
그러면서 덕마임을 달고 들어가 보니까 돌 공간이 죽어버린 거야. 저럴 때 동, 그냥이 몇 서 있어야 돼. 덕마임 밖에 빼놓고 서 있어야 되는데 그 뛰어가는 바람에 두 명이 붙어갖고 돌 공간이 생겼어. 연습 연습 많이 하더라고. 오늘 내년에.
재훈?
저게 다리 다친 뒤로 지금 스프리, 스프린트가 안 돼가지고 스프린트가 안 돼갖고 레이아웃 못하네.
음, 그래. 어, 어, 어.
어.
맞네.
그렇지. 아킬레스 재건 수술을 했는데 저걸 지금 뛸 수 있으면 씨, 말도 안 되지. 웬만했으면 옛날 같으면 저거 치고 들어가고 몸 붙이는 and one 딸긴데.
그랬다, 맞다.
응. 옛날에 무조건 붙여놓고 and one 따는. 저봐, 승기는 또 뛴단 말이야. 그러니까 저게 빈 거야. 승기님 이거 막 뒤로 확 뛰었잖아. 그래서 제가 비는 거라고. 그 승기님이 저런 거 되게 잘해. 엎드려! 씨!
어, 이 지금 갑자기 계속 됐죠. 유쌤 들어가셨으면 한 점 쳤어.
봐봐, 또 섰잖아. 또 섰잖아. 근데 요새 저 지나갈 때 그냥 좁혔어요. 그래 수비들이 움직이지.
음.
태규가 자꾸 서 있어 보니까 수비들 다 서푸잖아.
음.
저러면 정돈이 돼본단 말이야. 공격가 힘들어 그럼.
오.
삼 분이래.
엎드려! 씨!
네, 네 명인데 공격 네 명이었는데.
강민석 엎드려! 씨! 슛! 슛!
와, 타이타 타이트.
일 분 삼십 초.
십사 초. 파울.
터치아웃, 블랙볼. 터치아웃, 터치아웃. 엔드라인, 엔드라인. 나간 데서야, 지금 나간 데서.
파울 아니었나?
아니, 아니, 나갔어.
에이, 시간.
쳐서 나갔어.
어, 저 딱 맞다.
전혀 상관없네. 그냥 쏴.
어?
둘 다 엎드려. <laughs> 아니, 뒤에 태배하고 용서하고 다 비었어. <laughs> 이게 바로 옆에. 아, 돌려야 돼. 몰린다, 몰린다, 몰린다. 오른쪽 비었어. 아니, 쌌어요.
어우. 이 포인트.
희한하게 사람들이 힘들다면서 자기가 공격할 때 힘이 팔팔해. 자기가 걸러올 때는 겁나 잘 뛰어. 태규 삼 점!
다 됐는데. 인생이 판에
금방 형님 이었으면 동점이었어.
어, 또, 또, 똥점.